차가운 어둠 지나 저 불꽃처럼 남김없이 사랑하는 너와 나.
부엉.
<laughs> 나 그거 할 수 있어요. 핑구, 핑구 성대모사.
아니, 그거 하지 마. 언니 핑구도 모르는 사람 많을 수도 있어.
진짜?
엄마 아빠도 모르잖아.
넌 알아?
전 알죠?
너 다 봤어?
저 알죠? 다 봤어.
다 봤어?
나 그것도 봤.
나 그럼 퀴즈! 자, 여기서 나오는 퀴즈.
나, 나, 뭔데, 뭔데, 뭔데?
과연 너가 아는지 모르는지. 자, 핑구의 동생이 태어나요.
응, 네,
그래가지고 핑구의 동생이 태어나기 위해 알을 이렇게 두고 그거를 이제 알을 깨야 해요.
네, 네, 네.
뭘로 깼을까요? 이제 하루 종일 이제 그거 깨는 것만 나와요.
하루 종일?
음, 톡톡톡톡톡톡 두들기면서 깨요, 알을.
그건 모르겠고, 나 그 의사 선생님 같은 사람이 무슨, 그러니까 무슨 썰매 타고 와가지고.
그게 의사 선생님이 와가지고 이제 그래 그거야 <laughs> 이렇게 와가지고 하루 종일 깨요. 이러면서.
맞아.
그 뭐게 뭘로 깨게요?
망치로 깨는 거 아니에요?
망치로 깨다니. 그러면 안에 있는 애기 죽어.
아니, 망치로 이렇게 살살살살살 그 안, 알죠 언니 옛날에 그 슈니발렌 슈니발렌 망 망치로 깨는 것처럼 슈니발렌.
정답! 슈니발렌이 뭐야? 슈니발렌? 아, 슈니발렌 약간 어감이 별론데.
아니야, 슈니발렌 이거 봐봐.
욕 같아. 그거 욕 같지?
아니야. 언니 이거 먹어봤을걸? 우리 연습생 때 이거 먹었어.
네? 연습생 맨날 나 빼고 먹었잖아.
아니 나 연습
<laughs> 연습생 때 난 너네가 안 먹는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연습생 때가 아니라 우리 데뷔 초에 이걸 받아가지고 우리 네 명 방에서 <laughs> 몰래 먹었어.
<laughs> 오잉? 그니까 난 모르지.
몰래 몰래 화장실 가서 망치로 다 깨놓고 <laughs> 몰래 몰래.
<laughs> 난 모르지. <laughs> 진짜 대단하다. 얘네 대단했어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입으로 쪼개 먹으면은 못, 못 먹어서.
이거 말고 핑구가 깨기 위해 했던 거는 국자 하셨어, 국자. 국자로 이렇게 통통통 깨가지고. 그리고 그럼 그게 있어.
어, 나 얘가 너무 싫었어.
나도 싫었어. 얘 말고 그것도 다 두 번째 퀴즈 여러분도 무-, 맞춰보세요.
뭔데요? 뭐죠?
아, 이건 뭐 퀴즈 낼 게 없다. 얘야, 얘 애기 핑, 핑구 애기.
응, 얘 귀여워. <clears throat> 이 물깬지 뭔지가 너무 싫었어.
먼지?
네.
물깬지 먼지?
네.
<clears throat> 저는 지금 핑구를 찾아보고 있답니다.
끝없이 흩날리던 우리들의 봄날에 끝나지 않을 것만 같던 어떤 날에.